아브라함은 세상적으로 부하지 않았나요? 장막에 산 것은 양을 돌보기 위함이 아닌가요? 왜 세상의 욕심을 끊으라는 말씀에서 아브라함의 장막 생활을 말씀하시는지요? 하는 질문입니다. 뭐 따지듯 질문하는 것 같은데, 아브라함은 세상적으로 부하지 않았나요? 그 세상적으로 부했지요. 장막에 산, 텐트에 산 것은 양을 돌보기 위함이 아닌가요? 왜 세상의 욕심을 끊으라는 말씀에서 아브라함의 장막 생활을 말씀하시는지요? 좀 중요한 질문입니다. 성경 찾아봅시다. 아브라함이 텐트에 살았는데 양 돌보려고 텐트에 살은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얼마든지 집에 살 수 있었어요. 근데 일부러 텐트 사는 것을 고집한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 찾아봅시다. 히브리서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외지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 텐트에 거하였으니, 이는 텐트에 거하는 이유가 뭐냐? 같이 읽어봅시다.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왜 텐트에 사는 걸 고집했느냐? 그 이유는 양치려고 한 것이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천성을 바랐기 때문이고, 나는 세상에는 나그네로 산다, 그걸 고집하기 위해서 텐트에 살았다, 그 말입니다. 십삼 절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뭐라 했습니까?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걸 나타냄이라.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토지 생활하던 사람입니다. 그 당시에 갈대우르가 굉장한 도시잖아요. 도시고 문명인이고 집에 거주한 사람인데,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 나와서 하란 갔을 때 하란도 아주 살기 좋은 곳입니다. 아버지는 물러 앉아 살기 원했지만은 아버지가 죽으니까 결국 나왔잖아요. 가나안 땅 들어가서 비록 아버지도 집에 살기 원하고 자기도 집에 살았지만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평생 텐트 생활한 이유가 뭐냐면 그는 하나님 믿었고 이 세상은 잠깐 지나가는 낙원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천성에, 천성 받았기 때문에 텐트에 살았던 거예요. 그는 부자였지만은 거기에다가 마음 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돈이 많다고 해서 양을 많이 키우고 하인이 많다고 해서 땅에 마음 붙여서 생각하면 아닌 거예요. 욥은 엄청난 거부고 재산이 많지만은 그가 땅에 기대고 살았느냐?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께 소망 두고 살은 거예요. 재산이 많다고 해서 눈에 보이는 걸 꼭 기대하는 게 아닙니다. 먹고 살만하고 좋은 집에 살아도 마음이 항상 나는 잠시 후에 주님께 간다는 그런 마음까지 사는 사람들 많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나그네 인생을 살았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육신적으로도 부하게 만드셨어요. 그렇지만 그는 그것에 기대지 않았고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의 사람을 할례 받게 했잖아요. 그게 하나님께 속한다는 뜻입니다. 삼백십팔 명의 사람을 하나님께 속하게 만들려면 인심이 얼마나 후회됩니까? 그런 자기에게 주어지는 모든 것을 정말 다른 사람에게 정말 베풀어주고 희생적으로 살고 하나님을 향해 살았기 때문에 사람들 다 할례받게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실제로. 다윗도 왕이지만은 집에 살지만은 나그네라고 했거든요. 한번 찾아봅시다. 시편 백십구 편 보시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사 절. 나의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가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다윗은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의 나그네 된 집에서, 집에 살지만은 나그네잖아요. 다윗은 왕이지만은 나그네였습니다. 다윗은 왕궁에 살아도 거기에 기대고 산 것이 아니에요. 시편 십칠 장 보시겠습니다. 십칠 편 보시겠습니다. 십사 절.
여호와여, 금생에서 저희 분깃을 받은 세상 사람에게서 나를 주의 손으로 구하소서. 그는 주의 제물로 배를 채우심을 입고 자녀로 만족하며 하고 그 남은 산업을 그 어린 아이들에게 유전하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여호와여, 금생 이 세상에서 자기 몫을 받은 세상 사람에게서 나를 주의 손으로 구별시켜 주십시오. 그는 주의 제물로 배를 채우심을 입고 자녀로 만족하고 돈 많이 벌어서 자기가 쓰고 남은 재산을 어린아이들에게 넘겨주는 그 재미로 삽니다. 그렇지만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다윗의 만족과 세상 사람 만족은 다릅니다. 다윗은 왕으로 있었지만은 전쟁에서 벌으면 그걸 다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 아시죠? 성경에서 봅시다. 사무엘하 팔 장, 사무엘하 팔 장, 팔 장 십일 절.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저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력한 것과 같이 드린지라. 다윗은 전쟁에서 탈취물을 얻은 게 있으면 여호와께 드리고 나중에 솔로몬 성전 지을 때 몽땅 드렸잖아요. 몽땅. 그는 열심히 전쟁에서 모았지만은 뭐 하려고 모았냐면은 하나님 역사를 위해서 그렇게 했던 거예요. 아브라함도 하나님 부자가 되게 할 때 그걸 활용해서 삼백십팔 명의 사람을 할례받게 하고 하나님 품으로 인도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믿음의 사람으로서 나그네 인생을 산 사람으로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얘기를 할 때 이게 적당하게, 적절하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는 세상 욕심을 끊고 살았던 것이 맞아요. 평생 텐트에 살면서 끝까지 그렇게 산다는 것 자체가 이 진짜라는 증거인 겁니다. 롯은 아무리 봐도 자기 삼촌은 텐트 생활 그만둘 것으로 생각이 안 드니까, 그러니까 아예 도시 생활을 그리워해서 도시로 들어갔고 소돔으로 들어가서 불 가운데 얻는 구원이 되잖아요.
세상 욕심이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정말 지족하는 마음으로 살았고, 그 욥이 거부고 부자지만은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재산 날아갈 때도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요 취하신 자도 하나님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는 그 재물에 기대고 산 게 아니라 하나님께 기대고 살았던 거예요. 실제로. 구원받은 모든 사람은 나그네입니다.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말씀하기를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쓴즉 족한 줄 알 것이라. 그래서 없으면 없는 대로 주님 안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기대고 주님 의지에 살아가는 사람인 겁니다. 그렇게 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주의 보배로운 피로 구원해 주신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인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머지않아 주님 오시는 그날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행보를 말씀 위에 굳게 세워 주옵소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복음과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도록 더욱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친척들, 이웃들에게도 이 귀한 복음을 더욱 담대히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서는 그날 우리가 접촉한 사람들을 많이 주님 품으로 인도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